시카고 윈티비 미주 핫뉴스입니다. 삼성 에스디아이와 스텔란티스는 이십사 일 인디애나주 코코모에 이십오억 달러 이상을 투자해 전기차 배터리 생산 공장을 지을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올해 착공 예정인 이 공장은 연산 이십삼 기가와트시 규모로 이천이십오 년 가동을 시작합니다. 배터리 공장으로 천사백 개의 일자리가 만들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투자 규모는 최대 삼십일억 달러까지 점진적으로 늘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합작 공장에서 최고 품질의 배터리 브랜드인 프라임엑스 기술을 적용해 전기차 배터리 셀과 배터리 모듈을 생산합니다. 세계 사 위 자동차 회사인 스텔란티스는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전기차 오백만 대를 판매하겠다는 플랜을 발표하는 등 전기차 회사로서의 변신을 꾀하고 있습니다. 인디애나 공장은 스텔란티스의 두 번째 북미 배터리 생산시설이면서 첫 번째 미국 배터리 생산기지입니다. 지난 삼월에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 함께 사십일억 달러를 투자해 캐나다 온타리오주의 배터리 합작 공장을 세울 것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따라서 이천삼십 년까지 전기차 판매 비중을 유럽 백 퍼센트, 북미 오십 퍼센트로 각각 끌어올리면서 탈탄소화를 추구해 나간다는 것입니다. 북미에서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스텔란티스 및 지엠 그리고 에스케이온이 포드와 손을 잡고 합작 배터리 공장을 세우는 등 활발한 투자가 이뤄지고 있습니다. 시카고 시장에 출마하는 백만장자 윌리 윌슨이 이십오 일 이십오 달러짜리 기프트 카드와 이십육 일에는 갤런당 이 달러를 디스카운트 받을 수 있는 쿠폰을 나눠줍니다. 이십오 달러짜리 그로서리 쿠폰은 스물아홉 개에 달하는 피츠 프레시마켓과 서맥 프레시마켓 체인에서 오전 아홉 시부터 배포됐습니다. 각 체인은 이십만 달러어치의 쿠폰을 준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이십육 일 오전 일곱 시부터는 시카고시를 비롯해 서버브, 에반스톤, 메이우드, 쉴러팍, 옥팍, 시세로에 소재한 총 열다섯 개 주유소에서 가스 할인 쿠폰을 배포합니다. 이 쿠폰으로 갤런당 이 달러를 디스카운트 받을 수 있습니다. 시카고 북쪽으로는 제퍼슨팍 지역의 오구사구 웨스트 히긴스길의 비피 주유소, 에반스톤에서는 일구오공 그린베이 길에 위치한 모빌 주유소로 가면 됩니다. 윌리 윌슨 시장 후보는 성명을 통해 치솟는 인플레이션을 따라잡지 못하는 서민들의 고통을 직접 보고 듣고 있으며 이를 돕기 위해 발벗고 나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휴대전화 출현으로 미국의 공중전화가 사라졌지만 마지막으로 뉴욕 칠 번 애비뉴에 남아있던 공중전화 부스마저 철거됐습니다. 뉴욕시는 마지막 공중전화 부스 철거 작업을 마쳤으며 철거된 전화 부스는 박물관에 전시된다고 밝혔습니다. 미 언론에 따르면 뉴욕 칠 번 애비뉴와 오십 번가 근처에 있던 전화 부스는 컴퓨터 상용화 이전 도시에서의 삶을 보여주는 자료로 사용될 예정이라고 뉴욕시는 설명했습니다. 뉴욕은 이천십사 년부터 무료 전화, 전자기기 충전, 무료 고속 와이파이 등을 지원하는 링크 엔와이씨를 도시 곳곳에 설치해 전화 부스를 대체하는 사업을 실시해왔으며 곧 뉴욕시 전역에 파이브지 서비스를 제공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디지털 진화는 공중전화가 고속 와이파이 키오스크로 진행되면서 급변하는 수요에 부합하는 모양새입니다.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와 유럽연합 이유 회원국을 대상으로 아동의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환경 조건을 유엔 아동기금 UNICEF가 발표한 가운데 미국은 삼십구 개국 중 삼십칠 위로 하위권에 머물렀습니다. 일 위에서 삼 위는 스페인, 아일랜드, 포르투갈이 차지했습니다. UNICEF 산하 이노첸티 연구소는 평가 항목을 아동의 세상, 아동주의의 세상, 그리고 세상 전반 등 세 개로 나누어 각각 점수를 책정했습니다. 아동이 직접 노출되는 대기, 수질, 식량, 납 등 유해물질들을 기준으로 삼은 아동의 세상에서 미국은 이십 위를 차지했습니다. 한국은 십육 위였습니다. 보고서는 전 세계 인구가 오이시디나 이유 회원국 국민처럼 자원을 소비한다고 가정한다면 지구는 삼 점 삼 개는 있어야 소비량을 감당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어린이에게 건강한 환경을 제공하는데 합격점을 받은 선진국은 없는 것으로 나타남으로써 오이시디와 이유 회원국 상당수에서 어린이들이 오염된 환경에 노출된 것으로 지적됐습니다. UNICEF는 각국 정부가 쓰레기와 대기 및 수질 오염을 줄이고 양질의 주거 환경을 보장하며 정책 설계 과정에서 아동을 더 고려함으로써 어린이 생활 환경을 개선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세계 경제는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최대의 시험대에 올라있다고 국제통화기금 총재가 경고했습니다. 이십삼 일 스위스 다보스에서 개최된 세계경제포럼 연차총회에서 크리스탈리나 게오르기에바 IMF 총재는 세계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를 제기했습니다. 그는 세계 경제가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최대 시험대에 직면해 있다면서 잠재적 위험을 경고하고 나선 것입니다. 그는 지난 사월 백사십삼 개국이 올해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낮췄는데 이 국가들이 전 세계 지디피, 즉 국내 총생산의 팔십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 힘든 한 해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식량 가격 상승 현상도 연거푸 언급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음식을 살 수 없다는 불안감이 세계적으로 팽배해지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경제협력개발기구 보고서도 오이시디 회원국의 일 분기 지디피 성장률 평균이 영 점 일 퍼센트로 지난해 사 분기 일 점 이 퍼센트에 비해 크게 뒤지고 있다고 지적하면서 경기 후퇴 징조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게오르기에바 총재는 경제 기반이 취약한 나라에서는 상대적으로 경기 침체가 더 빨리 나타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윈티비 뉴스 이전봉입니다.
통신용 반도체 분야 강자로 손꼽히는 브로드컴이 클라우드 컴퓨터 기업인 vmware를 인수하기 위해 협상 중입니다. 이 vmware 시가총액이 오백 달러를 넘어 성사될 경우 올 들어 가장 규모가 큰 인수합병으로 기록될 것으로 보입니다. 미 언론에 따르면 브로드컴은 브이엠웨어와의 합병을 위한 물밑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주식과 현금을 결합한 거래가 논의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미 언론은 인수합병가액을 오백 달러 이상으로 전망했습니다. 이는 시가총액을 근거로 한 것입니다. 브로드컴은 광역통신용 칩을 설계하고 있으며 잘 알려진 퀄컴 회사의 대표적 경쟁 상대로 알려져 있습니다. 애플 아이팟용 영상 프로세서 칩과 닌텐도 온라인 솔루션 칩을 공급해 유명세를 탔습니다. 이번 인수합병은 반도체 시장을 둘러싼 덩치 키우기 경쟁의 일환으로 풀이됩니다. 한편 델 컴퓨터 창업자 마이클 델은 vmware 지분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가진 것으로 알려져 있어 업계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합병의 변수는 델 컴퓨터의 마이클 델이라는 분석이 흘러나오고 있는데 합병 소식을 미리 흘려 주가 흐름을 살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코로나십구 현황입니다. 미 전 지역 신규 확진 삼만 사천팔백팔십팔 명, 신규 사망자 수는 백십오 명이며 백신 완전 접종률은 육십칠 퍼센트입니다. 일리노이주 신규 확진 육천사백육 명, 신규 사망자 수는 열한 명이며 백신 완전 접종률은 육십구 퍼센트를 나타냈습니다. 다음은 어제 기준 각 주의 신규 확진자와 신규 사망자 수입니다.
코로나십구 관련 자세한 내용은 시카고 토탈 닷컴을 통해 다시 볼 수 있습니다. 윈티비 채널 이십사 점 오와 엠씨티비 채널 이십사 점 육 방송은 안테나를 이용한 공중파 방송을 통해 시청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비상시국 뉴스 이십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보 전화 팔사칠 이구공 팔이팔이 번입니다.